자, 바로 이거야.
간니닌니 패밀리.
패밀리. 리은이 뭐해요?
게임 중.
오, 우리 리은이 아이패드 잘 사용하네. 이거 케이스 바꿔놓으니까 완전 새 거다, 완전 새 거.
그치. 근데 이게 진짜로 새 걸 필요는 없더라고.
아주 그냥 마음이 너그러워지셨어. 그래서 아이패드로 우리 리은이는 뭘 어떻게 하고 있나요?
게임을 하고 있고요.
네.
유튜브도 더 큰 화면에서 보고 있고요.
네.
네.
엄마가 너한테 깜짝 스페셜한 선물이 있어.
뭐예요?
이제 육 학년 올라가잖아요.
응.
원래는 중학교 갈 때 중학교 선물로 주려 했거든요. 근데 지난번 엄마의 아이패드 만행이 한번 있었고 박스만 새 거. 네, 제가 담아서 아, 리은이 가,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뜨시오. 좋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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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박스를 닦고 그래?
나 말고 다른 사람 손 내가 이거 깨진 거야?
아니야.
깨졌어.
아니야.
아니, 깨졌다니까 진짜로?
새 건데 왜 깨져? 이거, 어, 그렇구나. 괜찮아.
왜 깨졌어? 왜 깨졌을까 여기가? 아, 아 지문 묻었.
그러니까. 미안해. 미안해. 울지 마. 미안해. 진짜 우는 거야? 어, 어, 어디? 야, 리나. 요즘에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착실하게 생활해서 육 학년 올라가는 선물을 준비했어요.
뭐예요? 이번에도 막
자, 바로 이거야.
언니 거지? 내가 이걸 한두 번 속아왔나.
오다 주웠다.
진짜 오다 주웠겠지. 이쪽에서 오다가.
<laughs> 아니, 엄마 말을 못 믿어?
저번에 내가 엄마만 믿었다고 얼마나 실망을 크게 했는데.
진짜 리은이만을 위해서 엄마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니까?
뭐, 뭐야 이거? 어, 어떻게 또.
어, 뭔데, 뭔데, 뭔데? 진짜라니까? 아, 진짜 억울하네.
자, 자, 그럼 아이패드 공개했던 그 장소에서 하시죠. 자, 여기는 제 아이패드 그, 그 사건. 자, 우리 고땡땡 씨가 저한테
눈을 뜨시오.
아, 그래가지고 참외 선물 어, 육 학년 올라가는 그걸로 엄마가 준비했지 않겠습니까? 이걸 아직도 못 믿고 있는 우리 김니은이. 자,
이, 이, 이거 마, 맞아요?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봐요. 설마 그것도 엄마가 붙여놨다고 생각하는 거지? 언니 거야, 새 건 같아. 아직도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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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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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만약에 언니 거잖아? 그러면 언니 방에 언니 아이패, 그, 그 뭐지?
어.
에, 에어팟이 없을 거고, 지금 만약에 이게 새 거라면 언니 방에 에어팟이 있을 거야.
응?
딩동댕동.
있어, 없어?
아, 있어. 아, 있어.
어? 언니 방에 아, 에어팟이 있어?
진짜야? 이거 진짜야? 아, 잠시만.
어?
이거 당근이에요?
아니야! 엄마가 오늘 가서 직접 사온 거라고.
이거 진짜야? 아, 아이고, 진짜야. 진짜야. 냄새가 좋구만요.
아, 그거 냄새를 왜 맡아요? 새 냄새가 있어?
야, 약간 그 약간 알코올 냄새가 있었어. 어, 찍 소리 났어. 아, 반짝반짝해. 띠딩 소리 났어. 띠딩, 띠딩 소리가.
띠딩 소리야, 띠딩 소리.
아, 충전기가 있어.
응. 그래, 충전기 나중에 뜯어, 나중에 뜯어. 충전기 많아.
충전기가, 충전기가.
리에나? 아니야, 모든 걸 다 새 거로 할 거야. <laughs> 뽀뽀까지.
연결 어떻게 해요, 이거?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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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언니한테 물어봐, 연결 어떻게 하는지.
이거 에어팟 연결 어떻게 해? 엄마 연결했어요.
응? 언니가 해줬어? 해, 들어, 들어, 들어보자. 들어보자.
어, 띠딩 소리 들렸어. 띠딩이 들렸어. 두둥한 소리가 들렸어.
응. 무슨 노래 들을 거야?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진짜.
노이즈 캔슬링 된 거야? 그럼 엄마 목소리 안 들려?
엄마 목소리가 약간 흐릿하게 들려. 내 목소리도 지금 엄청 약간 유튜브 보듯이 약간 그런 목소리로 나오거든요, 지금.
아. 응, 응. 소리 줄여. 응. 놀랬어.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왜, 왜 안 들려?
<laughs> 그냥 보통 핸드폰으로 듣던 거랑은 달라?
노이즈 cancelling이 돼가지고 엄마가 말하는 거랑 제가 말하는 게 전부 다 약간 엄청 흐릿하게 들려요.
음. 음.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바다에 들어갈 때 웅 소리 나잖아요.
음. 음, 음, 음.
그 소리처럼 나서
음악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어?
잘하면 아무 소리도 안 들릴 수 있겠어.
길 갈 때 조심해야 돼.
길 갈 때는
크락션 울리는데 뭐 그러면은. 노이즈 cancelling은 함부로 사용하지 마세요. 어, 위험해, 길에 갈 때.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럴 때만? 어, 이럴 때만 사랑해요?
아, 이건 너무 받아가지고 너무 행복하고요.
음.
빨리 음악을 듣고 싶지만 저희 사주신 어머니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진짜 저번, 이번에도 약간 장난하는 건 줄 알고 안 믿었는데 죄송해요. 아, 진짜 나는
언제까지 쓸 거예요?
이거요? 저 죽을 때까지요.
치, 그건 아니고.
아, 저 한 스무 살 때 되면은 더 좋은 게 나올 때 제가 선물해 드리거나 제 거를 살 거예요.
음. <gasps> 아, 그러면은 리은이가 쓰던 거를 너 스무 살 때 엄마한테 다시 돌려주고, 어?
제 돈으로.
그다음에 또 새 걸 사시겠다?
역, 역으로 이제 물려받는 거지, 역으로. 전 이거 충전해보러 해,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진짜. 야, 요거 하나 딸랑 남기고 하냐, 지금? 아이고, 진짜. 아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